지니키즈!
지구를 뻥 뚫으면
내 구슬! 어우, 손이 안 닿네.
푸근아, 잠깐만. 그냥 쑥 들어가네. 아, 푸근아, 대신 형 구슬 하나 줄게.
정말? <laughs> 근데 이 구멍 어디까지 났을까? 혹시...
얘들아, 여기서 뭐해?
오, 빈치 형.
빈치형! 빈치형! 땅속 깊이 계속 깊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푸근이가 땅속이 어떤지 궁금하구나. 그럼 날 따라서 연구실로 가자. 여긴 가상실험실이야. 현실적으론 불가능한 실험을 진짜처럼 해볼 수 있어. 자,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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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목적지로 지구의 가장 바깥쪽인 이곳은?
지각.
땅을 파려면 드릴이 필요해. 드릴 나와라! 얍!
공룡뼈다!
공룡 화석이야. 땅속엔 공룡뿐만 아니라 오래전에 살았던 동물이나 식물이 묻혀 만들어진 화석이 많이 있어.
빈치 형, 큰 바위예요.
자, 이제부터는 지각이야. 단단한 바위가 겹겹이 쌓인 곳이니 좀 흔들릴 거야. 지각이 지구에서 차지하는 부분은 아주 작아.
오, 사과 껍질 정도는 돼요?
<laughs> 사과 껍질? 재밌네. 지각은 바다와 육지가 다르단다.
안녕, 난 대륙지각. 산이나 육지 밑에 있는 땅 껍질이고.
난 바다 지각, 바닷속 땅껍질이야. 우린 두께가 달라. 나 바다 지각은 약 5km 정도 되고.
난 35km, 바다 지각보다 7배나 더 두껍지. 히히, 더 안으로 들어가 봐. 신기한 게 많을 거야.
자, 좀 더 들어가 볼까?
땅 속에 물웅덩이가 있어요.
지표면에 내린 빗물이 땅속으로 흡수되어 바위 틈에 고인 거야.
어? 저기 검은 물은 뭐예요?
저건 석유야. 대개 물이 있는 곳에 석유도 같이 있는 경우가 있어.
빈치 형, 우리 부자예요. 석유 그거 아주 비싼 거잖아요.
<laughs> 이거 가상실험이라는 거 잊은 거야?
아, 그렇지.
근데 저쪽은 텅 비어 있어요.
석유를 전부 뽑았으면 저렇게 텅 비게 돼. 그래서 자원을 아껴 써야 하는 거야. 지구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두 번째 목적지는
맨틀.
맨틀부터는 무지 뜨거워. 나와라, 보호막!
우와, 멋지다. 점점 온도가 올라가요.
이제부터는 맨틀로 들어가는 거야.
안녕, 내 이름은 맨틀. 지구에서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게 바로 나야. 난 두께가 2900km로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의 6배가 넘어. 난 아래로 내려갈수록 뜨거워져서 맨 아래에는 젤리처럼 쫀득쫀득해. 그럼 퀴즈 하나 낼까? 맨틀 가장 아래쪽은 몇 도 정도 될까?
3000도.
여긴 맨틀의 가장 아랫부분이야. 다음 목적지로 출발! 액체 상태의 세 번째 목적지는
외핵.
나와라, 특수 프로펠러!
이야!
우와, 뜨거운 죽처럼 녹아있어요.
여기 외핵의 온도는 4500도나 돼.
4500도!
안녕, 내가 바로 외핵이야. 맨틀이 끝나는 지점에서 안으로 더 들어가야 내가 나와. 난 뜨거운 열로 돌과 철, 니켈 등이 액체처럼 녹아있지. <laughs>
자, 이제 다음 목적지로 출발! 단단한 쇠공처럼 생긴 네 번째 목적지는
내핵.
단단한 내핵을 뚫으려면 특수한 드릴이 필요해. 나와라, 특수 드릴!
와, 멋지다.
아, 드디어 내핵이구나. 지구의 가장 중심부야.
근데 내 핵은 엄청 딱딱한 것 같아요.
<laughs> 맞아. 난 철이 똘똘 뭉쳐 쇠공처럼 단단해. 좀 더 들어가면 바로 지구 한가운데야.
그럼 왜 외핵은 액체인데 내핵은 고체예요?
아직 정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어. 다만 철 알갱이들이 사방에서 엄청난 압력을 받아 단단하게 뭉쳤을 거라고 추측할 뿐이야. 자, 드디어 지구 가운데에 도착했어.
어, 뭐지?
어서 여길 빠져나가자. 더 있다간 위험하겠어.
우루과이 앞바다.
우와, 바다다! 여긴 어디예요?
아이, 어디긴 우루과이 앞바다지.
여긴 우루과이야.
그럼 우리가 지구를 뚫고 우루과이 바다로 나온 거예요?
맞아. 우리나라와 우루과이는 대척점이란다. 즉, 지구 정반대편이라는 거야.
<laughs> 빙치형, 우리 여기 온 김에 놀다 가요.
그럴까? <laughs> 실제로 지구를 뚫기는 아주 어려워요. 다만 많은 과학자들이 여러 실험과 발견을 통해 이럴 것이라 추측하고 있을 뿐이에요. 우리의 지구가 무척 신비롭죠?